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오늘 이제 주총 이후에 주주간담회에서 진양곤 회장은 FDA 승인을 자신하면서 여전히 주식 한 주도 안 팔 것이다고 강한 commitment 강화 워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기주총 결과 공시 한번 살펴봐 드리고, 오늘 또 이제 전면 공매도 재개 첫날이었는데요. HLB는 과열 종목 지정이 되었습니다. 주가는 금요일 대비해서 3% 하락한 55,100원에 마감됐는데요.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HLB 관련되는 기사가 아침부터 계속 이제 오후까지 나왔고요. 한국경제TV에서 이제 이 관련되는 기사 내용들, 인터뷰 기사 뭐 이 부분들 한번 살펴보면 FDA 승인 자신 주식은 한 주도 안 팔 것이다. 작년에도 이 부분을 이야기했고, 이전에도 진양곤 회장은 HLB 관련해서 주식을 한 주도 안 팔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commitment 강화 의미다. 주주가치 제고와 책임 경영 관련되는 부분들을 여전히 지키고 있는데요. 자, 두 번의 CRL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 도전하면 세 번째 이제 도전을 하는 겁니다. 예, 결국 이제 다시 재개를 해서 최종까지 가는 어떤 이런 상황에서 간암 신약이 89%의 확률로 승인을 받을 것이다. 요거는 이제 그 CMC 관련되는 부분이 CRL에 나왔을 때 최종 허가 관련되는 통계적인 뭐 확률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FDA 승인까지는 주식을 한 주도 팔지 않겠다. 작년도도 이제 주총 이후에 이제 승인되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개인적으로 좀 뭐 팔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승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이번에도 뭐 그대로 이제 워딩이 나왔다라고 봐야 될 거고요. 오늘 주총에서는 이제 CRL 두 번째 나왔기 때문에 이제 주총은 굉장히 빨리 끝났습니다. 뭐 10여 분 내에 끝났고, IR이어서 이제 진양곤 회장이 이제 주도했던 주주간담회가 1시간 반 이상 되었는데, 이제 주주들의 문의와 답변 이런 형식으로 뭐 진행이 되었겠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 결국 이제 항서제약이 얼마만큼 빠르게 하면서 resubmission 기대감을 가시화시키는 건데, CRL 이후에 바로 그 다음날에 항서제약이 FDA 관련되는 부분에서 post action letter를 요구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빠르면 이번 주에 받을 수 있다 예정이다. 그럼 이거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어떤 액션을 해야 되는지를 이제 정확을 파악해서 resubmission 관련되는 부분의 일정들이 잡힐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많은 신약 FDA 기준 보면 거의 뭐 절반 정도 이상이 CRL을 받습니다. 그래서 CRL 수령 후 허가를 받은 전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빠르면 5월 중에 그 resubmission 관련되는 부분에서 클래스 1으로 7월 결과를 받는다는 이 타임라인을 3월 21일 금요일 온라인 간담회 이후에 이제 이 라인을, 이 이제 타임라인을 계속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번 한용희 CTO 같은 경우에도 두 번, 세 번 CRL, 그 CMC 관련되는 부분의 CRL에서 이제 그 미국 쪽에서 나왔던 이제 CRL 백서를 보게 되면 1차를 받고 이제 허가받은 게 가장 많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HLB의 IR 자료에도 이 부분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세 번, 많게는 뭐 4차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2차, 3차 CRL을 받고도 허가된 사례가 굉장히 많다. 통계를 보게 되면. 그래서 CRL 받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CRL의 이유, 그리고 이 부분들이 시간을 요하는 부분인데 얼마만큼 빠르게 FDA 기준으로 만족시켜서 허가를 받느냐가 일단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CMC가 원인이면 통계상으로는 89% 승인율이 있다. 이제 제조공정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시간이 요하더라도 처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약의 어떤 이제 데이터라든지 안전성 유효성이 있으면 심하면 임상까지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런 어떤 원인이 아니라 이 CMC 원인일 때는 통계적으로 승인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렇게 89% 관련되는 어떤 통계 자료가 있다는 부분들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총 이후에 이제 간담회에서 진양 회장의 계속 강한 의지를 보였고요. 그래서 신약 승인이 날 거라는 확신하는 상황에서 나온 결과가 이번 3월 21일 전에도 계열사 지분 매입을 계속했죠. 작년도에는 38회차 이상의 IR을 했고, 올해는 굉장히 좀 객관적인 입장에서 계열사 지분 매입을 했고, 그 다음에 신약 승인 받기 전까지 HLB 관련되는 본주는 한 주도 안 팔 것이다. 그리고 추가 이제 indication 확장에서 선낭암, 이 담관암 관련되는 부분에 FDA 허가 관련되는 신청 관련되는 일정들도 뭐 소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의 이제 최근 상호관세라든지 관세 영향에서 의약품에도 25% 관세 부과 뭐 이런 어떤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간암 신약 관련되는 부분들은 혁신의약품이기 때문에 관세 정책에서도 크게 뭐 영향이 없다. 그 다음에 이제 이 IR 자료에 지난주부터 나왔던 보면 첫 번째 CRL 발급이 한 81%, 두 번째 받는 경우도 14%, 세 번째 받는 거, 네 번째 받는 것까지 있고, 이런 CRL을 받고 난 다음에도 CMC 쪽에 이제 허가 확률은 회사가 밝혔듯이 89% 정도로 굉장히 여전히 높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시 관련되는 부분에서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 관련되는 부분, 그래서 내일 지정일이 되면서 공매도 거래 적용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 또 이제 세칙 관련되는 부분의 내용이 있는데요. 시장 조치 내용은 그 지정일이 4월이니까 지정일 1일간 이 공매도 거래가 정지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가열 조건이 이제 이전하고는 조금 뭐 달라졌는데, 기존에 이제 그 KRX 사이트 가서 가열 현황 보면 코스닥 쪽에서는 여러 가지 뭐 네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만, 주가 측면에서 보면 한 3% 이상 빠졌을 때, 오늘 이제 3% 이상 빠졌기 때문에 5%, 10%, 10% 이상 하락했을 때 하고 좀 다른데, 이거는 당일 해당 종목 공매도 비중이 30%, 그 다음에 뭐 공매도 거래 비중 증가 비율 뭐 이런 것들이 기존의 이제 가열 종목 지정인데, 오늘자로 이제 조회해 보면 공매도 거래 대금이 HLB 같은 경우에는 207억 정도거든요. 전체 거래대금이 한 832억이니까 공매도 거래 비중은 24.95, 그러니까 한 25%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공매도 31일 재개 전에 금융위원회에서 가열종목 지정제도를 올까지 확대하면서 기존보다 좀 완화시켜서 하는 흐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 달에 이제 적용하는 날짜, 4월 1일이 이제 적용 날짜니까 기존에 이제 공매도 이제 거래 대금 비중이 30% 넘어야 이제 이 가열 종목이 지정하는데, 4월 달에 이제 지정해서 적용할 때는 20% 이상을 좀 완화해서 적용하는데 25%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3% 이상 하락했을 때, 그래서 이제 공매도 가열 종목에 지정이 되어서 내일은 공매도가 뭐 금지가 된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기주총 이제 결과 오늘 있었던 부분에서 재무제표 관련되는 승인 보고, 배당 보고, 그 다음에 임원 선임에서 원활대로 대부분 한용의 이제 신규 선임이라든지 양충모 사외이사 이 부분들, 뭐 보수한도, 그 다음에 이제 임원 퇴직금 관련되는 부분들만 이제 네 가지는 그대로 원한대로 가결하고, 5의안은 일단 철회가 되어 있는 상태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이제 승인 때문 여부하고도 좀 뭐 이렇게 설명을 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오늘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월 21일에 이제 빠졌던 부분을 이미 올라가서 이 미국 머크사와의 라이센스 아웃 이후에 양봉을 내었고, 오늘도 장중에는 52원까지 이제 올라가면서 흐름들이 여기는 이제 FDA의 두 번째 CRL 관련되는 부분들을 뭐 그냥 극복한 어떤 모습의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31일 오늘 이제 여러 이제 공시 관련되는 부분이 나왔는데, 이제 작년도 연례 보고서가 이게 보니까 뭐 한 270 페이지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제 순이익 관련되는 부분이 항서제약이 뭐 47%가 증가하면서 이 발표 후에 뭐 3% 넘게 좀 올라가는 어떤 모습들을 보였는데요. 그래서 항서제약이 이제 올해 관련해서 이제 그 개발, 연구개발 관련되는 부분은 여전히 이제 강화되고 있는데요. 생산 관련되는 이 노이즈도 잘 처리돼서 성인까지 가는 어떤 흐름의 항서제약의 어떤 모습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을 기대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공매도 쪽은 이제 재개가 되면서 37만 8,970주 정도 역시 이제 대차 그 잔고 비율 자체가 8% 되는 종목이었고, 최근에 이제 대차 거래 체결이 많았던 부분들이 공매도하고도 재개되면서 바로 이제 일단 수급상 영향을 좀 줬다 이렇게 봐야 될 거고요. 지난주 목요일 기준으로 공매도 순보유 잔고는 277만 주 정도 되고요. 오늘 이제 대차거래 관련되는 여전히 이제 체결이 상한보다 한 3배 가까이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HLB 같은 경우에는 오늘 거래가 170만 주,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이 200만 주 넘었는데 오늘 거래량은 좀 작았습니다만 일단 밑꼬리가 소폭 나와서 5일선 회복을 하지를 못했죠. 그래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장 초반에 이제 56,000원대 시도를 하다가 이제 12시 넘어서 5장에는 아침에 이제 저가를 좀 깨고 내려가면서 54,000원대가 내려갔다가, 종가상으로는 정규장 기준으로 보면, 3시 반에 55,100원, 그 다음에 이후 이제 그 정규장 이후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빠지는 모습, 55,100원에서 뭐 100원 정도 더, 100원 정도 좀 더 올라와 있는 상황, 요렇게 지금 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수급상으로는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 여전히 이제 금요일에서 오늘도 한 6만 정도 매도가 좀 나왔고요. 아침부터 창구 쪽으로는 이제 모건스탠리 중심으로 매도가 되는 모습이었고, 그 다음 한국이라든지 신한 쪽은 이제 여기에서 오히려 이제 뭐 매수 쪽으로 좀 바뀌는 모습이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좀 매도에서 모건스탠리의 매도가 집중적인 어떤 모습을 수급상에서도 확연히 좀 볼 수 있는 어떤 모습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자, 계열 종목에 관련되는 부분들과 항서제약의 어떤 이야기들, 그 이슈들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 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동영상에 링크 참조해 주시면 되고요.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